열여섯 박자 시오 해봐. 1, 2, 3, 4, 5, 6, 7, h 2, 2, 3, 4, 5, 6, 7, f 1, 2, 3, 4, 5, 6, 7, e 1, 2, 3, 4, 5, 6, 7, t t 파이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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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 2, 3, 4 5, 6, 7, 이 4번 1, 2, 파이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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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이